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영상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패턴 사각 수세미를 떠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수세미 실로 뜨게 되면 6호 코바늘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면실은 5호 코바늘을 사용하시고 돗바늘, 5호 코바늘, 돗바늘, 가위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고리 하나 만들고요. 사슬을 20개를 주세요. 하나, 둘, 셋, 느슨하게 하세요. 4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20개 하고요. 사슬을 2개를 더 주세요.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여기 하나, 두 개 있죠? 여기 세 번째 여기다가 넣고 짧은뜨기를 하고요. 또 그 같은 코에다가 긴뜨기를 2개를 하세요. 한 개 긴뜨기를 2개를, 한 코에 짧은뜨기 하나, 한 개 긴뜨기 2개 넣었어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세 번째에다가 짧은뜨기 하고요. 또 긴뜨기를 한길 긴뜨기를 2개를 해주세요. 또 하나, 둘, 세 번째. 아주 쉬운 패턴입니다. 또 하나, 둘, 하나, 둘, 세 번째 넣고 한길 긴뜨기를 2개를 같은 곳에다 2개를 더 해주는 거예요. 또 하나, 둘, 세 번째 넣고 짧은뜨기, 한길 긴뜨기를 같은 곳에다 한길 긴뜨기를 2개를 더 해주고, 또 하나, 둘, 세 번째 넣고 한길 긴뜨기 2개, 또 하나, 둘, 세 번째 넣고 한길 긴뜨기가 하나, 두 개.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나오게끔 하세요. 일곱 개 나왔죠? 이제 여기는 끝에는 그냥 한길 긴뜨기 하나 해주고 사슬 두 개 해주고요. 돌려서 여기 바로 여기다가 한길 긴뜨기를 하나 더 해주세요. 그리고 어디다 넣냐면요, 다음에는 여기다 넣는 거예요. 여기다, 여기다, 여기도 여기다, 또 여기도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 넣으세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된데 여기가 아니고 여기다가, 여기 아니고 여기다가 넣으세요. 여기다 넣어서 짧은뜨기 하시고 긴뜨기, 한길 긴뜨기 두 개를, 한길 긴뜨기 두 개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여기다가, 여기가 아니고 여기가 아니고 여기다 넣으세요. 여기다 넣고 한길 긴뜨기 두 개, 여기다 넣고 짧은뜨기 하나, 한길 긴뜨기 두 개, 두 개, 여기다 넣고 짧은뜨기 하나, 한길 긴뜨기, 한길 긴뜨기 두 개, 또 여기다 짧은뜨기 하나, 한길 긴뜨기 두 개, 또 여기다 넣고 짧은뜨기 하나 하고 한길 긴뜨기가 두 개 하시면 돼요. 두 개 했죠? 그 다음에는 끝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하나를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일곱 개 하시면 돼요. 여기는 그냥 여기는 한길 긴뜨기를 하나 더 하고 감지 말고 여기다가, 여기가 아니고 여기다가 하나, 한길 긴뜨기 두 개, 또 여기다가 짧은뜨기, 한길 긴뜨기, 한길 긴뜨기, 짧은뜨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게 둘, 넷, 여섯, 여덟, 열, 12단을 떴어요. 12단 떠갖고 이렇게 더 크게 하시려면 하셔도 되고, 이렇게 크게 해서 저기 담요로 쓰셔도 되고 매트로 쓰셔도 되고 아주 여러 가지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계속 떠서 12단 뜨고 만나요. 여기가 12단째 걸렁요. 여기 이제 한 단만 더 하시면, 한 단만 더 뜨면 마무리 하시면 돼요. 한길 긴뜨기 2개, 또 여기다가 짧은뜨기 하나, 한길 긴뜨기가 2개, 2개, 또 여기 짧은뜨기, 한길 긴뜨기, 또 여기 짧은뜨기, 한길 긴뜨기, 또 짧은뜨기, 한길 긴뜨기, 같은 곳에 넣고 한길 긴뜨기 2개, 또 감아서 넣고 한길 긴뜨기 하나, 13, 12단이 됐걸랑요. 이게 한 단, 둘, 셋, 넷, 요게 두 단씩이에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12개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여기서 끈을 만들어 주는데요. 12개를 해갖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 해가지고 여기다 넣고 이렇게 해서 빼뜨기 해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요, 이제 수세미실로 뜨시면 고리가 있으면 좋죠. 근데 이거는 면실로 뜨시면 딱히 쓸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티코스터로 사용하려고 그래요. 티코스터 사용하면 고리도 있어도 되긴 되는데요, 없는 게 더 낫더라고요. 이건 한번, 이건 여태까지 여기 했으니까 티코스터로 사용할게요.
저기 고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해볼게요. 하나 하고 하나 더 해서 실을 잘라 줄게요. 끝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들 되시고요. 건강 조심하세요.